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 원용석의 진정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트럼프가 친이민 정책을 내놨습니다. 근데 합법 이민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이제 불법을 별로 안 좋아하고 합법을 장려하는 그런 대통령이었죠. 첫 번째 임기 때. 그리고 merit based, merit based라는 건 이제 능력 위주의 그런 이민을 받아들이겠다고 했는데 이것도 그 merit based, 능력 위주 이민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미국 내 대학을 졸업한 외국인은 영주권을 자동으로, 그러니까 졸업장과 함께 자동으로 이렇게 영주권을 받도록 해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왜냐하면 brain drain이라고 그러죠. 어떻게 그 미국한테는 안 좋은 표현일 수도 있는데 brain drain. 그 대학교 졸업장까지 받은 그런 능력 있는 사람들은 미국에 남겨놔야 된다. 이들을 그 원래 출신 국가, 그러니까 출신 국가들한테 이렇게 돌아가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능력 있는 사람들은 미국에 남게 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를 보면 이렇게 대학 졸업한 사람들을 좀 우대한다는 그런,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고등학교 졸업장을 맡아, 그 고등학교 졸업장만 있어도 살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야 된다고 랠리 때 항상 이렇게 주장해 왔는데요. 네, 뉴욕타임스, 이거는 이제 뉴욕타임스인데요. 또 뉴욕타임스 인용했다고 화내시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뉴욕타 와포시는 가끔씩 뉴욕타임스가 이제 제대로 보도할 때는 제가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제 올인 팟캐스트에 출연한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누군가가 2년제 대학을 포함해 대학을 졸업하면 나는 그가 미국에 체류할 수 있도록 자동적으로 영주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누구든 2년제, 그러니까 꼭 4년제가 아니라 2년제, 커뮤니티 칼리지 같은 경우죠. 2년제 또는 4년제 대학을 졸업하거나 학위를 받으면 이 나라에 체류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영주권은 외국인이 본국 국적을 유지한 채 미국에 영구적으로 체류하며 취업할 수 있는 자격을 의미하죠. 이제 10년마다 갱신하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재집권 시 취임 첫날 남부 국경을 봉쇄하고 그 대신에 이제 북 국경 봉쇄하고 불법 이민자들을 대거 추방할 거라고 그렇게 밝혔죠. 그런데 이제 대졸 이상 학력을 갖춘 외국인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수용하겠다, 이런 정책을 밝혔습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볼 때 미국 역사상 가장 친이민적인 그런 정책이 아닌가 싶어요. 사실 여러분께서 잘 아실 겁니다. 이렇게 대학교 졸업하고 H1 받고 그 비자, 그러니까 처음엔 Practical Training, PT라고 그러죠. 저도 이제 그렇게 그 과정을 거쳤거든요. PT, 그 다음에 이제 영주권.
485 뭐 그 비자 먼저 받고 그다음에 영주권, 그다음에 이제 시민권 이렇게 받는 건데 그 절차가 사실 까다롭죠. 근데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영주권 받으면은 그러면은 어디든 취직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사실 많은 한인 같은 경우에는 한인 회사에 취직할 수밖에 없는 게 그 영주권 이슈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 족쇄가 풀리게 되는 겁니다. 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민자, 첫 번째 부인도 이민자였고 세 번째 부인도 이민자여서 절대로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반이민이 아니었어요. 반불체 정책이었죠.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하도 반이민 반이민 그렇게 때리니까 그런 건데 반불체 정책인데 이렇게 합법적인 노선은 확 열되 불법적인 노선은 막겠다. 그 기조입니다. 근데 그것도 사실 쉽지는 않아요. 미국 정부가 그동안에 고의로 불체자들을 많이 원했습니다. 인건비가 싸기 때문에. 그래서 뭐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뭐 최저임금 시간당 20불 뭐 이렇게 끌어올리고 했지만 그 대신에 불체자들을 고용하는 그런 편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저는 이 정책은 좋다고 봐요. 예. 그리고 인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인구가 줄고 있다 뭐 이런 보도도 나왔는데 한국도 마찬가지고 지금 굉장히 이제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경제 기반이 되는 건 기본적으로 인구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는 거고 출산율도 미국도 낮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선진국일수록 이렇게 출산율이 낮아지고 있는데 그럴수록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민자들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대학교 뭐 2년제, 4년제 졸업하는 사람들이 미국에 남 있게 특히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 중에 똑똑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인맥, 뭐 네트워크 이런 이슈 때문에 한국에서 성공하기 힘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미국에 적극적으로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이 중에서도 이제 공산주의자나 <laughs> 이슬람 극단주의자, 하마스 지지자, 그리고 미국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영주권 주지 않겠다. 트럼프가 그렇게 밝혔습니다. 네, 트럼프가 이제 불체자들 그리고 난민들이 자꾸 이렇게 들어오는 것은 미국을 더럽히는 거라고 그렇게 밝혔죠. 근데 뉴욕타임스가 이렇게 보십시오. 얘네들이 얼마나 삐뚤어졌냐면은 high levels of immigration as an invasion of our country. 이민이 많은 거를 안 좋다는 식으로 이렇게 비비 꼬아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뉴욕타임스가 가짜 뉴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이제 실리콘밸리 쪽에 있는 사람들이 트럼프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데이비드 색스 같은 경우에 그런 이제 트럼프 지지하겠다고 밝혔는데 이렇게 능력 좋은, 능력이 뛰어난 그런 이민자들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트럼프가 맞다고 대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약속해달라. 뛰어난 이민자들은 받아들인다고 약속을 해달라 그랬더니 I do promise.
동의한다 이렇게 밝힌 겁니다. 그래서 2년제 혹은 4년제 졸업한 그런 학생들은 적극적으로 이렇게 영주권을 바로 주겠다 한 겁니다. 안티 미국 정서가 깔린 그런 유학생들 제외하고요. 트럼프는 첫 번째 임기 때 그렇게 대학생들한테 영주권을 주는 정책을 추진하려고 했는데 코로나19 팬데믹 때문에 하지 못했다고 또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똑똑한 학생들이 인도나 중국이나 이렇게 돌아가서 뭐 억만장자가 되는 게 자기는 슬프다 이렇게도 얘기를 했어요. 미국에 남아야 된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삭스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를 위해서 1200만 불을 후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득권 진영이 얼마나 교활한지 계속 느낄 수가 있어요. 지금 opinion들 보면은 계속 제발 니키 헤일리 골라라. 니키 헤일리 골라라. 트럼프가 니키 헤일리 골랐으면 좋겠다. 그럼 트럼프 뭐 없애버려가지고 니키 헤일리 대통령으로 만들고 싶어서요. 니키 헤일리 택하면은 트럼프는 그 자리로 끝나는 거예요. 그날로 대통령 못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확언하건대. 덕 버검하고 마르코 루비오, 뭐 제이디 밴스 이런 후보들하고 지금 이런 후보들을 지금 고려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 opinion piece, 이거 쓰는 애들도 누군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리즈 피크. 이 여자는 앞으로 계속 헛소리할 여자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니키 헤일리를 택해야 된대요. 트럼프가. 왜 군산 복합업체, 방위산업체들을 잘 되라고? 이 여자는 트럼프가 떨어지길 바라는 거예요. 이렇게 글을 쓰는 거는 니키 헤일리가 부통령 됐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헛소리 글을 올린다는 건. 그리고 트럼프가 10계명 공립학교에 다시 놓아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화제 뉴스인데요. 텍사스주에서 태권도장을 운영하는 한인 가족이 성폭행을 당할 뻔한 10대 소녀를 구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텍사스 휴스턴 일대 치안을 책임지는 해리스 카운티 보안관, 해리스 카운티 Sheriff죠, Sheriff. 에드 곤잘레스는 X 계정에 지난 19일 한 그룹 착한 사마리안들이 범죄 피해자를 구하러 돌진했다. 이러면서 휴스턴 외곽 용인 태권도 관장 안한주 씨 가족의 용감한 활약상을 소개했습니다. 지난 18일 오후 4시쯤 안 씨 가족은 태권도장 옆에 있는 상점에서 여성 비명을 듣고 곧장 달려가서 17세 여성 점원을 성폭행하려던 남성 알렉스 로빈슨을 제압하고 피해 여성을 구조했는데요. 알렉스 로빈슨은 19살 남성입니다. 그래서 곤잘레스는 경관들이 현장에 출동했을 때 태권도 사범들이 가해 남성을 바닥에 누르고 있었다. 조사 결과 태권도 사범들이 피해 여성을 가해자로부터 떼어냈을 때 이 남성이 공격하기 시작했지만 이 사범들은 평소 훈련한 기술을 활용해서 그를 제압하고 붙잡을 수 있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 신속한 조치에 나선 용인 태권도장에 감사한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가해자인 로빈슨은 여성을 불법으로 감금하고 성폭행을 시도한 혐의와 그를 제압하려는 안 씨를 폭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들한테. 아니 뭐 축하라기보다는 대단하다. 예, 칭찬한 거죠. 안관장 같은 경우에는 용인대 태권도 학과 출신이고요. 30여 년 동안 태권도를 가르쳐왔지만 실제 범죄 현장에서 이렇게 무술을 쓴 건 처음이라고 합니다. 예, 좋은데 무술 실력을 쓰신 것 같네요. 예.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버지니아주에서 트럼프하고 바이든이 동률이라고 기록했는데 그렇게 밝혔는데요. 미네소타주에서도 동률로 <laughs> 나타났습니다. 에머슨 칼리지하고 더 힐 여론조사에서 트럼프하고 바이든이 똑같이 45% 나왔다고 하는데요. 뭐 여론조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장난질 막는 게 중요하죠. 예, 진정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